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감사하는 복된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자기를 인정해주고 칭찬해주고 또한 그가 한 일에 대하여 격려해주면 모두가 마음이 기쁘고 즐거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 인간이 그러니 하나님은 오죽 우리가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와 찬양을 드리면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성경에는 무려 176번이나 감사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세월을 돌이켜보면서 받은 은혜, 베푸신 사랑에 감사하고 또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받게 될 더 큰 은혜와 축복을 믿음으로 감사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어떤 사람들은 뭐가 감사하냐? 뭐가 감사해? 내가 한 해를 살아오면서 얼마나 힘들게 살아왔는데 뭘 감사하게 생각한단 말인가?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오히려 불만스러운 이야기를 더 많이 하실 수 있는 분도 계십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 살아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를 사용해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 복 주신 것을 계산해 보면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지 아니하고 그냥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원하는 돌에 새기고 하나님께 받은 은혜는 물에 새긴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찬송 가운데도 받은 것을 그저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린 이 세상 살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잊어버리고 살고, 부모님께 대한 감사를 잊어버리고 살고, 교회에 대한 감사를 잊어버리고 살고, 함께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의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살아가고 당연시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은 하나님께 받은 것을 계산하기보다 내가 없는 것, 남들과 비교해서 내가 적게 가지고 있는 것, 이런 것은 계산하면서 원망하고 불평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있는 것을 감사하면 하나님은 더 풍성하게 해주시고, 없는 것을 가지고 원망하고 불평하면 있는 것까지 빼앗긴다는 성경 말씀대로 우리는 오늘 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늘 감사하며 살아가서 더 풍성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누리며 날마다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과연 우리는 무엇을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까요? 감사할 것 손으로 꼽아보면 셀 수가 없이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저는 크게 몇 가지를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셔드리고 주님을 믿게 된 것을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할 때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그 백성을 출애굽시킨 것입니다. 그럴 때 결정적인 역사가 바로 뭐냐? 유월절 사건입니다. 유월절 사건. 10가지 재앙을 내려도 바로는 굴복하지 아니했습니다. 9가지 재앙을 통해서도 계속해서 마음이 죽을 듯이 바뀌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마지막 결정타가 유월절 사건입니다. 이 유월절 사건을 통해서 모든 애굽의 장자들 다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럴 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는 집에서 키운 양과 염소 그것을 잡아서 잘 배불리 먹고 그 다음 유월절 날 문설주 인방에 피를 바르라고 했어요. 그 피를 발랐는데 사람들은 아이고 저것들 무슨 짓거리 하고 있는 거냐 그렇게 비웃었던 사람들은 그 다음날 자고 깨보니 그 집의 장자가 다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야기를 듣고 문설주 인방에 피를 바른 이스라엘 백성들은 장자가 하나도 안 죽었어요. 애굽 천지에 곡소리가 났습니다. 그들은 몰라서 피를 안 바른 사람도 있고 알면서도 믿지 못해서 피를 안 바른 사람도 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주이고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이 사실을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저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밥 먹고 출근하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그것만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면서 복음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들어도 의심하는 사람들은 끝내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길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사람들에게 자꾸만 들려서 알게 해줘야 됩니다. 알게 해줘야 돼요. 하나님이 이제는 심판하실 때가 다가온다. 이 세상 종말이 다가온다. 이거를 알게 해줘야 돼요. 그런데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남은 것은 다른 것 없어요. 그 사람들이 남들보다 똑똑해서도 아니고 많이 배워서도 아니고 그들이 특별히 남보다 착한 일을 많이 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무시무시한 죽음의 재앙이 다가올 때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양이 대신 죽임을 당하고 그 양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의 믿음으로 순종하여 바른 사람은 그 집에 죽음의 사자가 유월해버렸습니다. 건너뛰어버렸습니다. 그러나 피가 없는 집에는 장자가 다 죽임을 당했습니다. 여러분, 당시에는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기만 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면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여러분, 우리가 바를 것은 양의 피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보내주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를 바르면 하나님의 심판에서 벗어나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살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을 구하는 것은 양의 피지만 오늘 우리를 구원하는 것은 여러분이 잘나서 그렇게 되는 것도 아니고 착하게 살아서 그렇게 되는 것도 아니고 똑똑해서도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고 나아갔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이 여러분을 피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직 예수의 피밖에 없습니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예수의 피밖에 없습니다. 이것만이 여러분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오늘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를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날마다 보혈을 의지하고 이 피를 여러분께서 바르고 살아가면 그 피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어린 양 예수의 피, 이것을 날마다 여러분이 의지하시고 날마다 이 보혈을 찬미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광야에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음식이 너무 박하다고 불평하다가 끝내 그들에게 다가온 것은 불뱀입니다. 불뱀, 사막에 사는 아주 맹독을 가진 뱀이 와서 사람을 물기만 하면 사람이 다 죽어요. 그런데 그때 이 위기 문제를 만났을 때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니 하나님이 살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 살 길이 바로 뭐냐? 장대 높은 곳에 구리뱀을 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난 다음에 구리뱀을 만들어 장대를 높이 세우고 누구든지 뱀에 물린 사람들은 구리뱀을 쳐다보면 살아나게 될 것이다. 장대를 높이 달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독이 퍼져가지고 죽어가던 사람이 장대에 달린 구리뱀을 바라보는 순간에 몸에 독이 빠져나가 버리고 죽었던 사람이 다 살아나 버렸어요. 다른 것 없습니다. 쳐다보기만 해도 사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께서 자신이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고 인간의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이 시대의 표적으로 주신 것은 바로 모세의 뱀처럼 높이 십자가에 주님이 달리신 것, 이것이 표적이라고 말씀했어요. 오늘날 여러분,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은 구리뱀이 아니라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시고 영접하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부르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죄사함을 주시고 하나님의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은 이제 예수 십자가를 바라봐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면 여러분의 일생의 모든 죄가 사함을 받고 하나님께 자녀가 되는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와 같이 구약의 유월절 사건과 장대에 달린 그 놋뱀을 바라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죽음을 건너뛰고 살아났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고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 우리 위해서 죽으시고 우리 위하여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면 바라보는 사람들마다 죽은 영혼이 살아나고 하나님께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을 받으면 이뿐만이 아니고 받을 복이 많아요. 제일 먼저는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가 생기는 거예요. 과거에는 하나님과 우리가 원수지간이었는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셔드리면 하나님이 친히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잃어버린 아버지를 예수님 때문에 모셔드리게 되고, 그 아버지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수없이 많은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생기고 또 우리는 돌아가야 할 본향집이 있어요. 여러분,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 살면서 자기가 어디서 와서 이 세상에 무엇 때문에 살고 어디로 가며 나의 영원한 미래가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그러나 우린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시니 우리는 어디서부터 온 것을 알게 됩니다. 이 세상에 무엇을 위하여 살아가야 할 것인가를 삶의 목표가 분명히 정해지고, 이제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하는 것도 우리가 분명히 알고 살게 만들어 주시는 것이고, 우린 갈 본향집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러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바로 아버지를 새로 모시게 되고 아버지의 자녀가 되고 우리는 본향집이 있어요. 천국이 바로 이제 여러분이 들어가 살 영원한 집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지금은 떠나가지만 다시 와서 너희를 나 있는 곳으로 내가 데리러 다시 오겠다고 주님은 재림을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오늘 이와 같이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이와 같이 하나님께 복을 받게 되는 것이고, 또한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에 살면서 천국 시민권을 가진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민권이 있는 사람하고 시민권이 없는 사람하고는 달라요. 첫째, 시민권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투표권이 있느냐 없느냐가 나뉘어집니다. 우리 미국의 교민들 가운데도 영주권 가지고도 살아가는데 지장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분들이 영주권을 가진 것으로 만족하고 시민권을 안 가졌어요. 근데 미국의 선거를 할 때 보면 선거를 못하니까 이거 선거하는 사람들이 볼 때는 이거는 한국 사람들 영주권자들이 아무리 많아도 시민권 가진 한 사람보다 못합니다. 투표권이 없어. 그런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 살면서 천국의 시민권을 갖게 됩니다. 바울은 말하기를 우리의 시민권이 바로 하늘나라에 있다고 말씀했어요. 여러분은 다 예수 믿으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시민권을 주시는 것입니다. 천국 시민권, 우린 대한민국에 살면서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러나 얼굴은 똑같고 분명히 한국 사람의 피를 타고난 해외 동포들 보십시오. 그들은 대한민국 시민권이 없기 때문에 나중에 우리 땅에서 대한민국 사람이 누리는 혜택을 다 누리지 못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똑같이 사람으로 살지만 둘로 나뉘어집니다. 세상에 속해 있는 사람과 천국 시민권을 속해서 하나님께 속한 자들로 쫙 하고 나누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천국 시민권을 주신 분이 누구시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천국 시민권을 주시는 것입니다. 옆에 계신 분들에게 당신과 나는 천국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시민권이 얼마나 큰지 몰라요. 자, 거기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나니 이제 우리가 이 천국 시민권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이 천국 시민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제일 먼저 우리에게 죄 사함의 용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죄 사함을 허락해 주신다. 할렐루야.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 앞에 의로움을 얻게 되고 우리는 하늘나라 백성으로서 이 세상에 살아갑니다.
오늘 이와 같이 우리 예수 믿는 것이 이런 복을 받은 것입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은 이 천국 시민들을 위해서 천사를 보내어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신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주어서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거하시도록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 성령님의 다른 별칭이 뭐냐? 보혜사입니다. 이 보혜사라고 하는 것은 돕기 위해서 보내심을 받아서 우리 곁에 항상 계신다는 뜻입니다. 우리 성령님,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돕기 위해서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고 이 세상 끝날까지, 그리고 천국 가서도 영원토록 이 성령님은 우리 함께 하시는, 도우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보혜사 성령이 오셔서 저희의 가는 길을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되어 인도해 주시고, 우리 연약한 것을 도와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거룩하게 만들어 주시고, 죄를 지으면 회개하게 만들어 주시고, 끝내 주님 우리를 데리러 오시면 그때 변화되어 부활에 참여하게 만들어 주시는 이 모든 일을 누가 하시느냐? 성령님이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성령님을 날마다 인격체로서 교제하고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의지하고 성령님께 도움을 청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돕기 위해서 오셨는데 꽂아놓은 보리자루처럼 옆에 가만히 모셔만 놓으면 안 돼요. 이제 우리는 이 성령님을 늘 도움을 청해야 돼요. 주여, 제가 오늘 운전하고 가는데 아무 사고 나지 않도록 주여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업상 중요한 일로 가는데 성령님께서 이 사람하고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내가 어려움 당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아버지 깨닫게 해주시옵시고 분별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성령님께 도움을 청해야 돼요. 크고 작은 모든 일에 성령님은 도움을 청하는 자들을 배척하지 아니하시고 늘 저와 여러분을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이 성령을 보내주심과 아울러 이 성령님은 우리에게 마치 저 발전소에서 만든 그 전력을 우리 집안에 또 공장에 공급하시듯이 성령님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을, 은혜를 우리에게 공급하여 주시는 전선이 되어 주시고 파이프라인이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령님이 없이 우리 마음이 메말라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성령님과 끊임없이 우리가 교통하고 교제할 때 성령님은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우리에게 날마다 공급하시고 깨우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성령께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고난당하신 그 모든 고난의 대가를 우리로 하여금 받아서 누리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병고침을 주시고 문제 해결을 주시고 우리에게 아브라함의 복을 허락하여 주신 것입니다. 끝내는 바로 저와 여러분이 가장 우리가 영광스럽게 생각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참여하는, 성도의 부활에 참여하고 영생 천국을 얻게 하는 이 모든 것을 우리로 하여금 체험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얻게 되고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를 돕는 자가 되시니 얼마나 복을 받았어요. 이렇기 때문에 예수 믿으면 죽음에서 살아나고 영생을 얻게 되고 우리는 이 세상 금세 안심 내세 복락을 얻는 가장 위대한 축복이 예수 믿는 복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가장 위대한 인생의 성공자인 것을 믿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참으로 애석하게 생각하는 것은 교회에 잘 나왔다가 이단에 빠져가지고 나중에 구원에서 제외되는 사람들 보면 너무 속상합니다. 이야, 기껏 교회 나와서 천국 백성이 되고 복을 받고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는데 어쩌다가 미혹당하여 이제는 지옥의 자식이 되어버리고 마는가? 교주를 쫓아가는가? 예수님 따라가야지 왜 교주를 쫓아갑니까? 여러분, 절대로 미혹당하지 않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구원의 그날까지 하나님은 성령으로 저와 여러분을 인쳐주시고 우리 절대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믿으면 그 안에 모든 게 다 들어있어요. 다 들어있습니다. 오직 예수 한 분을 힘차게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우리는 이 세상에 문제와 어려움을 당할 때 오히려 하나님께 여러분이 감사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니, 뭐가 좋다고 하나님께 감사합니까? 여러분, 오늘 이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 당시에도 모든 사람들이 문제 해결을 얻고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한 거예요. 문제가 없으면 사람들은 희한합니다. 등 따시고 배부르면 기도도 안 하게 되고 교회 나오다가 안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신앙의 열정이 사라지게 되고 나중에는 그냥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고 교회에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때로 종종 이런 문제가 다가오고 어려움이 있을 때, 이럴 때 우리가 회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더욱 가까이 나갈 수 있는 새로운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저 여리고성의 바디매오가 예수님께 소리질러 불렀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이 와도 별로 도움을 받을 만한 문제거리가 없어요. 그러나 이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그 자기의 동네에 오신다는 것을 학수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수님 소문을 듣고 난 다음 그가 유일하게 예수님 오실 때 소리 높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부르짖게 된 것입니다. 오늘 그 부르짖음이 자기의 거지된 인생, 장님된 인생이 새롭게 변화받을 수 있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바로 문제가 있을 때 문제를 해결하시는 주님께 나와 부르짖고 기도하고, 회개하지 않았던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키고 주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갈 수 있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와 같이 신앙에 더 절박한 우리가 회개를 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더 깊은 신앙의 복을 누리고 문제 해결의 축복을 얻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범사에 감사하는 신앙을 갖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로마서 8장 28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여러분, 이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우리를 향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뜻입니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우리는 그저 그저 감사해야 돼요. 그저 그저 감사하자. 할렐루야. 범사에 감사하는 것은 말이 쉽지 쉽지가 않습니다. 왜? 그 범사에는 모든 게 다 포함되어 있어요. 좋은 일만 포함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좋아서 기뻐서 감사하는 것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날씨가 좋은 날도 있고 궂은 날도 있고 구름 낀 날도 있고 비바람이 불고 폭풍우가 치는 날도 있습니다. 이럴 때에 좋을 때는 감사하고 나쁠 때는 원망하고 불평하란 말이 아니고 모든 범사에 하나님께 감사하라. 우리는 몰라요. 우리는 당장 눈에 보이는 현실만 보입니다. 하나님, 내게 왜 이런 어려운 일이 다가옵니까? 왜 이런 비극이 우리에게 다가옵니까? 이렇게 말을 해도 그러나 하나님은 다 알고 계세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모든 우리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그 결과는 언제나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 당시에는 몰라도 시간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하나님이 그때 그 일을 내가 겪게 만드셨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떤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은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는 것을 확실하게 믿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긍정적인 신앙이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신앙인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이 자기 형제들 만났을 때 형제들에게 뭐라고 말했습니까? 당신들은 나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내가 당한 이 모든 일이 오히려 당신과 당신들의 가족을 살리기 위해서 나를 먼저 이곳에 보내도록 하나님이 선으로 이루어 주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지금 현재는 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감사하고 나가면 하나님은 끝내 여러분의 삶 속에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유익이 되게 만들어 주신다는 사실을 믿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 살면서 우리에게 향하신 아버지의 뜻인 범사에 감사하며 눈물을 흘리면서도 감사하고 억지로라도 감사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늘 없는 것만 바라보고 원망 불평할 것만 자꾸 찾아내면 여러분 마음이 너무 슬퍼지고 너무 우울해지고 너무 고통스럽고 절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꾸 살면서 우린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 감사할 거리를 자꾸 여러분이 찾아내시면 감사할 거리도 굉장히 많은 것입니다. 안 좋은 일은 하나님이 범사에 감사하면 하나님은 합력해서 좋게 만들어 주시고 좋은 일은 더 좋게 만들어 주시기 때문에 우린 기쁠 때 잊어버리지 말고 감사하고 어려울 때도 하나님께 원인을 모르지만 이유를 모르지만 감사하고 나가면 끝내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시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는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우린 미래일 몰라요. 그러나 아버지는 알고 계시고 우리에게 다 좋게 해주기 위해서 이런 일도 당하고 저런 일도 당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에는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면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왜? 하나님은 시험만 주시는 게 아니에요. 시험 당할 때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피할 길도 주시는 거예요. 피할 길이 반드시 있다니까요. 주여, 나에게 왜 이런 일을 당하게 하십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희한하게 내가 알지 못하는 게 피할 길을 예비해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넉넉히 이기고 감당하도록 피할 길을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시험 당할 때 피할 길을 주시는, 아, 뭔가 하나님께서 내가 피해갈 길을 예비해 놓으셨구나. 진짜 있습니다, 여러분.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피할 길도 예비해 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러므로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된 것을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여기에 다 있어요. 예수님 안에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한번 힘차게 바라보고 믿고 나아가면, 믿음의 주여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만 붙잡고 나아가면 여러분은 이 세상에서 승리자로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어려움이 있을 때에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원망 불평 탄식하다가 주신 복도 못 누리는 인생이 되지 말고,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어려운 문제를 통하여 더 가까워지고 문제 해결을 받고 기적을 체험하고 범사에 감사함으로 여러분이 언제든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이 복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우리 복된 순복음 예수소망교회 3부 예배 참석하신 성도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